쌀, 쌀, 보리, 보리, 보리.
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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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쌀 쌀.
틀렸어. 쌀, 쌀, 보리, 보리, 보리.
쌀 쌀 쌀 보리 보리.
제가 쌀, 보리 하면 어머니들이 보리, 쌀 이렇게 한번 해보는 거야. 자, 어머니 해봅니다. 그러면 쌀, 보리 하면 뭐라고요?
보리쌀.
거꾸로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쌀, 쌀, 보리, 보리 하면 뭘까? 어?
보리 보리 보리
와, 어머니 요럴 때 또 되게 괜찮네요. 자, 갑니다. 쌀, 보리, 쌀, 보리.
보리쌀 보리쌀.
어?
보리쌀 보리쌀 보리.
에? 아버님 한 번을 더 해?
보리쌀 보리 보리쌀 보리쌀 보리 보리.
아버님 너무 오버한데 그거는? 나 4개 했는데 쌀, 보리, 뭐 보리쌀, 보리쌀, 쌀 뭐라고 뭐라고 뭐라고? 응. 자, 갑니다. 자, 갑니다. 네 가지 갑니다. 네 가지. 네 가지가 나오는데 요걸 막 뒤집을 거예요. 그러면 어머니들이 다 생각하셔서 대답을 하셔야 됩니다. 자, 쌀, 쌀, 보리, 쌀. 그러니까 쌀, 쌀, 보리, 쌀을 거꾸로 하면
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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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쌀.
아니지. 쌀, 쌀, 보리, 쌀 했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보리 보리 쌀.
이게 지금 어디가 지금 정답인지 지금 잠깐만. 자, 자, 지금 헷갈려. 지금 쌀, 쌀, 보리, 쌀이야. 그럼 뭐 해야 돼? 보리, 보리, 쌀, 보리. 그렇지, 어머니 정답. 어머니 쌀, 쌀, 보리, 쌀.
쌀 쌀 보리쌀.
그건 나랑 똑같고. 똑같이 하는 게 아니고 거꾸로. 거꾸로 어머니. 쌀, 쌀, 보리, 쌀. 어머니 정답했고 쌀, 쌀, 보리, 쌀.
쌀 쌀 쌀 쌀 쌀 보리쌀.
어?
쌀 쌀보리.
쌀, 쌀, 보리, 쌀.
쌀 쌀 쌀 쌀 쌀보리.
거꾸로, 거꾸로. 지금 머리가 복잡할 거야, 어머니. 그래서 머리 운동입니다. 쌀, 쌀, 보리, 쌀. 아버님!
쌀 쌀 쌀보리.
내가 쌀을 먼저 했는데. 아버님! 쌀, 쌀, 보리, 쌀.
쌀
그렇지. 야, 우리 아버님도 능하셨어요. 어머니! 쌀, 쌀, 보리, 쌀.
쌀 쌀 보리쌀.
딸? 그럼 딸은 어디서 나왔길래 딸이야? 아니, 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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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리, 딸? 어?
보리쌀 보리쌀
지금 뭐 그렇게 많이 나와. 나 4개밖에 안 했는데. 다시 갑니다. 네 가지. 자, 쌀, 보리, 보리, 보리. 쌀, 보리, 보리, 보리.
쌀, 보리, 보리.
어? 쌀, 보리, 보리, 보리. 그건 나랑 똑같고. 어? 쌀, 보리, 보리, 보리. 쌀, 보리, 보리, 보리. 어머니, 뭐라고요?
딸, 우리, 우리 딸.
딸. 아니, 딸, 우리, 우리 딸? 아니, 난. 잠깐. 아니, 쌀이, 쌀, 보리, 보리, 보리인데, 딸, 우리, 우리, 보리.
딸, 우리, 우리 딸이.
우리, 우리 딸? 아니, 큰일 났네. 이거. 자, 어? 어머니. 자, 거꾸로 하는 거야, 거꾸로. 자, 우리 이제 좀 가는 것 같아. 쌀, 보리, 보리, 보리. 이걸 거꾸로 하면,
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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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쌀.
철 먼저 했어. 그러니까 이거를, 자, 쌀을 보리로 바꾸고 보리를 쌀로 바꾸면 돼. 이걸 해야 돼. 저 끝에 걸 바꾸는 게 아니고, 자, 쌀, 보리, 보리, 보리.
보리, 보리,
어? 거꾸로, 아니, 거꾸로 하는데 쌀을 보리로 바꾸고 보리를 쌀로 바꾸면 되는 거야. 그러면 쌀, 보리, 보리, 보리. 이건 뭘까요?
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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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쌀.
이거 다 다르지? 야, 그래도 어머니가 제일 재밌다. 어머니, 쌀, 보리, 보리, 보리.
딸, 우리, 우리.
그래, 그래, 그래. 우리 딸! 그 딸은 무슨 딸이길래 저 딸이 저리 많이 나와. 우리 딸? 어? 어머니, 4개에서 5개로 넘어가야 되는데 지금 안 넘어가고 있어, 지금. 하나만, 그래, 욕심내보자. 어머니, 4단계 넘어가고 5단계 또 잘할 수 있어. 그지? 자, 쌀, 쌀, 보리, 보리, 보리. 뭘까요?
딸, 우리, 우리.
어머니, 그냥 쌀, 우리, 우리로 할 거야, 그냥? 자, 쌀, 쌀, 보리, 보리, 보리.
쌀, 쌀,
우리 한 명씩 하자, 한 명씩. 어머니, 쌀, 쌀, 보리, 보리, 보리.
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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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쌀 쌀.
틀렸어. 쌀, 쌀, 보리, 보리, 보리.
쌀 쌀 쌀 보리 보리.
다섯 개요. 자, 어머니, 쌀, 쌀, 보리, 보리, 보리.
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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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쌀 쌀.
어머니, 쌀, 쌀, 보리, 보리, 보리.
딸 딸 우리 우리. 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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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쌀 쌀.
어머니, 어머니, 쌀, 쌀, 보리, 보리, 보리.
보리 보리 쌀 보리.
아니, 이게 왜 다 다르지?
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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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쌀.
자, 어머니, 알았어, 알았어. 어머니, 쌀, 쌀, 보리, 보리, 보리. 안 해?
보리 보리 쌀 쌀. 거꾸로 해봐, 거꾸로.